네, 안녕하십니까. 똥쌤입니다. 오늘 수업할 내용은 교과서 29페이지 광물의 특성은 다양해입니다. 아, 제 복장이 좀 이상하다고요? 네, 오늘 실험에는 어쩔 수 없는 화학 반응 실험이 있어서 화학 반응 실험에 꼭 필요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실험할 때는 이 보안경까지 쓰고 장갑까지 다 착용하고 실험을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학교에 없기 때문에 쌤이 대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보겠습니다. 교과서 29페이지 광물의 특성은 다양해. 문제 발견하기입니다. 누렇고 반짝이는 이것은 정말 금일까? 공원을 산책하던 은수와 우재는 암석 표면에서 누런색을 띠며 반짝이는 알갱이를 발견하였다. 암석에 반짝이는 알갱이들이 금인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보자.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반짝이는 노란색 암석이라. 아, 이런 걸 발견하면 정말 좋겠지만 금은 그렇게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게 아니겠죠? 그럼 밑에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의 암석을 자세히 살펴보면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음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암석을 이루는 각각의 작은 알갱이를 광물이라고 한다. 다음 활동을 통해 암석을 이루는 광물을 관찰해보자. 하기 전에 광물이라는 건 쌤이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암석과 광물의 큰 차이점 뭐냐? 암석은 거대한 돌멩이고요. 그 돌멩이 안에는 여러 가지 광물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광물은 암석보다 좀 더 작은 규모라는 거죠. 거대한 이런 암석이 있으면 이 암석 중간중간에 뭐 금도 들어갈 수도 있고 다른 광물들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루어져 만들어진 게 암석이고 작은 그 알갱이 하나하나를 꼽는 게 바로 광물이라는 겁니다. 알겠죠? 배움활동입니다. 화강암을 이루는 광물 관찰하기. 그림은 돋보기로 관찰한 화강암의 모습이다. 관찰하기. 화강암을 이루는 광물의 특징을 관찰해보자. 화강암을 이루는 광물은 몇 종류를 알 수 있어? 보자 라고 하는데 직접 해볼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페이지 30페이지 보겠습니다. 광물의 종류는 약 4,000종이 넘지만 이걸 다 외우라는 게 아닙니다. 그쵸? 4,000종을 다 몰라도 돼요. 모든 광물이 암석에 골고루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암석을 이루는 주요 광물을 바로 조암광물이라고 한다. 그 중에서도 암석에 특히 많이 포함된 조암광물로는 석영, 장석, 흑운모, 각섬석, 휘석, 감람석 등이 있다. 그림 1-10은 다양한 조암광물의 특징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왔습니다. 조암광물이라는 건요, 광물 중에서도 대표적인 애들이 있죠. 4,000개가 되는데 그 4,000개가 골고루 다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애들은 엄청나게 많아요.
그 가장 많은 애들을 다 뭐라 대표하니까 걔네를 가지고 조암광물이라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조암광물 애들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이시죠? 이 안에 이제 광물을 넣겠습니다. 석영? 네, 석영 들어갔습니다. 석영 보이시죠? 석영은 색은 투명한 것이 많지만 분홍색이나 보라색을 띠기도 합니다. 모래의 주 성분이기도 하고요. 반짝반짝 빛나죠? 반짝반짝 빛나니까 어디 이용될까요? 거기 왼쪽 위에 보면 뭐라 나옵니까? 장신구나 반도체 등이 이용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광물의 특성을 공부하는 이유는 뭐 때문이다? 이런 광물들이 우리가 생활할 때 어디다 쓰일까? 그런 특징들을 분석해가지고 그런 걸 지금 아, 난 이걸로 저기 써야겠다 라고 알 수 있다는 거죠. 알겠죠? 석영 빼시고요. 이번엔 장석. 장석은 지각에서 가장 많은 광물이다. 보통 흰색이나 분홍색을 띱니다. 도자기의 원료로도 쓰입니다. 도자기의 원료로 쓰이는 장석이란 거고요. 빼시고요. 감람석? 감람석입니다. 아, 색깔이 아주 눈에 띄는데요. 감람석은 녹색을 띠는 것이 많다. 지각보다는 맨틀에 더 많은 광물이다. 그럼 지각에는 별로 없고 맨틀에 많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감람석 빼시고요. 이번에 각섬석. 휘석과 각섬석은 어두운색 광물이다. 지각에서 장석과 석영 다음으로 많은 부피를 차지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옆에 같이 휘석도 나와 있네요. 각섬석 휘석 역시 같은 검정색을 띠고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다음 흑운모입니다. 흑운모! 예, 흑운모입니다. 흑운모는 얇은 판처럼 뜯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검은색, 갈색 등 어두운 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런 게 바로 흑운모의 특징. 이런 거 지금 눈으로 봤을 때 겉에 색깔이 어떠며 그 모양이 어떻다라고 지금 해봤고요. 이걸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세히 뭘 광물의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색은 좀 봤죠? 색과 좋은 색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과 좋은 색. 겉으로 보이는 광물 고유의 색으로 광물을 구별할 수 있다. 그러나 같은 광물이라도 약간의 성분 차이로 색이 달라질 수 있고 겉보기 색이 비슷하여 구별되지 않을 수 있다. 이때는 광물의 좋은 색을 비교하여 구별할 수 있다. 좋은 색은 광물을 조은판에 긁었을 때 나타나는 광물 가루의 색이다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오른쪽 사진 보면은 세 가지 광물이 나옵니다. 황철석, 황동석, 금. 겉으로 봤을 때 다 무슨 색이냐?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이 중에서 금만 엄청나게 비싸죠. 그죠? 그러니까 다 사람들이 다 황철석이지 황동석이지, 내 황동석보다 황철석이 좀 반짝반짝하면서 빛이 납니다. 그래서 황철석을 다 많은 사람들이 좀 금으로 오해해가지고 많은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 사건은 조금 이따 얘기하고, 그래서 이거 조은판에 어떻게 긁으면 색이 나오는지 한번 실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색과 좋은 색입니다. 색과 좋은 색에서는 이 초벌구이한 흰색의 자기판, 이걸 조흔판이라고 합니다. 흰색이에요. 흰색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에다가 광물을 문지르면은 그냥 광물이 가지고 있는 색깔이 아닌 다른 독특한 색이 나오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황철석입니다. 얘가 황철석인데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황철석이라고 해서 교과서에서는 노란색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황철석으로만 된 거는 좀 보기 힘들고요. 이걸 지금 광물 자세히 보면 중간중간에 약간 노란색 빛이 나는 게 있습니다. 노란빛이 반짝반짝 나는 게, 예, 이게 바로 황철석입니다. 예, 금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아, 예. 그래서 얘를 원래는 노란색인데 얘를 초벌구 자기판에 막 긁어보면 이렇게 검정색이 지금 나오신 게 보이나요? 예, 검정빛이 났죠. 우리가 알고 있는 노란색이 아니라 이렇게 노란 검정색 나오죠. 이렇게 검정색이 나옵니다. 쌤이 금을 해보고 싶지만 쌤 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반지도 없고요, 팔찌도 없고요, 반지도 없고요, 팔찌도 없고요. 금이 없습니다. 금은 할 수가 없습니다. 금을 긁으면 금이 이게 묻어나기 때문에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예, 알겠죠? 예, 그냥 금이 없어서 안 하는 겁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황철석 이렇게 초벌구이 자기판에 했을 때 좋은 색이 나온다라는 거 보셨죠? 네, 잘 봤습니다. 이렇게 색이 변하는 걸 봤고요. 금은 쌤이 금이 없어서 쌤 진짜 못했습니다. 쌤이 그 좋은 판에 긁어서 아까워서 그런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닙니다. 쌤은 금이 있었으면 했습니다. 진짜. 자, 그리고 여기서 황철석이 있는데 이 황철석은 아주 놀라운 광물입니다. 이 황철석이 예전 시대에 뭐라 불렀냐? 바로 바보금이라고 불렸습니다. 바보금? 네. 얘는 금이랑 많이 헷갈렸기 때문에 일부 사람들이 어디서 캐다가 보니까 돌멩이가 나왔는데 그 돌멩이가 반짝반짝 빛나고 금색을 띠고 있어요. 헉, 이거 뭐야? 이거 금 아니야? 해가지고 사람들이 환장을 했죠. 오, 금이다! 해가지고 했었는데 금이 아니라 황철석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손해를 보고 그런 금이 아닌 거기 때문에 이 금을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막 캐고 이렇게 많은 바보 같은 짓을 했기 때문에 바보금이라고 하고요. 바보금에 관련된 아주 재미난 얘기가 있는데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냐? 바로 캘리포니아로 가야 됩니다. 캘리포니아로. 선생님 갑자기 과학 시간에 다른 나라로 가겠다고요? 예, 다른 나라 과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수업은 특별하니까요. 그래서 새로운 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닌 이 다음부터 수업 시간에 바로 퓨전 역사쌤과 함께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쌤 나오세요! 퓨전!
네, 안녕하십니까. 과학이 아니라 역사를 맡고 있는 박동만이라고 합니다. 누가 양세찬이래, 누가 <laughs> 자꾸. 네, 과학쌤의 부탁으로 이렇게 특별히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과학, 역사, 퓨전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보금 황철석이 나와서 황철석과 관련된 재미난 얘기를 스토리텔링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보금과 황철석과 골드러시입니다. 때는 바야흐로 1900 초반입니다. 미국이 개척시대에 이르러가지고 많은 인디언들과의 분쟁과 함께 새로운 땅을 찾고 새로운 땅을 경작하고 하는 그런 시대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일단 골드러시라는 건 말이죠. 골드, 금입니다. 금은 거의 대부분 뭉쳐있기 때문에 어느 한 지역에서 금이 발견됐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금을 캐기 위해서 몰려듭니다. 그래서 그걸 뭐라 그래? 골드러시라고 하는 거죠. 금을 얻기 위해서. 금은 발견한 사람이 임자니까요. 그쵸? 그런데 그런 많은 희생 속에서 일부 진짜 금속을 찾아서 부자가 된 사람은 아주 소수입니다. 대부분 다 찾아낸 그 금은 진짜 금이 아닌 바보금, 황철석이었으니까요. 이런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싸워서 죽고 죽이는 싸움도 있었는데 참 바보스러운 일이죠. 그 중에서 오늘 가져온 얘기는 골드러시의 첫 번째, 바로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주변에 대한 얘기입니다. 등장인물은 존 셔터, 제임스 마셜, 새뮤얼 브레넌이라는 사람들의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 셔터입니다. 존 셔터는 사업가입니다. 사업가라서 이 아직은 황무지였던 그 캘리포니아 어느 한 지역을 가가지고 자기가 여기를 개간해 보겠다. 많은 나무들을 깎아서 가공해서 팔고 깎은 나무들 대신 평지가 됐으니까 거기를 농장으로 만들어서 해보겠다고 해서 사업을 벌려서 갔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나무들이 있으니까 나무들을 깎고 사업을 하고 하는 역할을 한 게 바로 존 셔터고요. 제임스 마셜은 존 셔터 밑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네, 열심히 일한 사람이고요. 새뮤얼 브레넌은 그 지역에 있는 작은 신문사에 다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제임스 마셜이 제재소가 있으면 나무를 이동시킬 옆에 호수나 강이 호수 아니 강이 있어야 되겠죠. 거기를 정비하고 있는데 강에서 반짝이는 작은 알갱이, 돌멩이를 얻었습니다. 너무 반짝여가지고 이게 뭐지? 하고 봤는데 설마 이건 황금인가? 라고 되게 의심이 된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오너인 존 셔터에게 찾아갔습니다. 존 셔터님, 이거는 황금인 것 같은데요. 자세히, 맞나 황금이? 그 당시에 황금을 어떻게 판명했냐면은 조판으로 긁는 그런 게 아니라 만져봅니다. 두드려봅니다. 네, 황철석은 두드려서 하면은 이게 깨지는데 금은 연성이 있어서 두들기면 얘가 부셔지는 게 아니라 이게 모양이 바뀌죠. 그런 걸로 황금을 구별했었는데 딱 두들겨 보니까 아, 이건 황금이 맞습니다. 그런데 보통 황금을 찾게 되면 기뻐해야 되는데 갑자기 고민이 많아집니다. 큰일이야. 존 슈터가 고민합니다. 그걸 제임스 마셜도 눈치를 챘습니다. 왜 고민했느냐? 이 지역에 금이 있다라는 게 얘기가 퍼지게 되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골드러쉬를 해옵니다. 골드러쉬를 해오면 얘는 지금 땅을 일구고 해서 깎고 농장을 운영해야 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뭘 하겠습니까? 다 금 캐러 가겠죠. 그러면 이 사람은 일을 부릴 사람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큰 고민에 빠져가지고 제임스 마셜에게 아, 이거는 너랑 나만 아는 비밀로 하게나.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비밀이란 없습니다. 그렇죠? 이 사건이 있을 당시 같이 있던 직원들이 한테도 다 조용히 해라 라고 했는데 다 같이 조용히 하겠습니까? 이걸 사람 소문 해가지고 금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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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그 시내에 있던 세뮤얼 브레넌이라는 사람, 사업가한테, 아, 신문기자죠. 신문기자한테도 들어간 겁니다. 그랬더니 얘가 아, 정말 이분이 천재적입니다. 리스펙, 리스펙. 이거는 딱 금이 발견됐다고? 오케이. 그럼 소문을 내야 되겠네? 라고 하는 동시에 뭘 했냐? 그 지역, 그 금이 발견된 근처에 가장 번화가 도시에다가 가게를 하나 만듭니다. 무슨 가게? 바로 금을 채취할 수 있는 장비를 팔 수 있는 가게를 만드는 겁니다. 가게를 만든 후에 그 일대 가장 번화한 샌프란시스코에 가서 외칩니다. 금이 발견됐습니다. 어느 지역에 가면 금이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그 소문이 퍼지고 퍼지고 퍼져서 각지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금을 캐러 옵니다. 그래서 금을 캐러 와서 일확천금을 노려서 왔지만, 그래서 많은 금이 실제로 나오긴 나왔지만 일부 그 금을 통해서 돈을 번 사람은 아주 소수에 해당되고요. 이 사건 때문에 득을 본 사람은 누구? 이 세뮤얼 브레너는 그 금 캐러 온 사람들이 금이란 건 캘 수도 있고 알 수도 있지만 금을 캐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장비가 필요하죠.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가장 첫 번째로 백만장자에 등극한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그 나머지 두 분은 어떻게 됐을까요? 가장 안타까운 건 제임스 마셜. 이분은 농장을 관리하는 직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 금 캐러 가가지고 해서 쫓겨났습니다. 안녕.
존 슈터는 어떻습니까? 이분은 갑자기 땅 다 일구고 이제 돈 벌면 되는데 사람들도 다 나가버립니다. 또 나간 것뿐만 아니라 이 농장을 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농장을 털고 약탈하고 해가지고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피해를 입었지만 이분은 그래도 부자였겠죠? 사업을 시작했으니까 첫 땅을 일구고 해가지고 많은 좀 이렇게 명성을 얻어가지고 이분은 많이 득을 못 받지만 이분의 자식들한테 많은 득을 받고, 그래서 그 덕을 또 어디로 갔냐? 이 도시에 가면은 많은 지명들이 바로 이 분의 이름을 딴 이름으로 많이 기억에 역사에 남았습니다. 이분은 그냥 불쌍하고요. 새뮤얼 브래너는 어떻게 되냐? 이거 정말 천재적인 큰. 하지만 모든 사업이라는 게 계속 흥청망청 번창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 사업에서도 많은 투자를 했지만 몇몇 사업 많이 크게 실패하고, 그리고 가장 크게 이혼을 했습니다. 이혼하는 과정에서 자기 전 재산의 절반을 띄워주면서 많이 쇠퇴돼가지고 결국 좀 많이 좀 노후에는 조금 어려운 시기를 보냈었습니다. 이 얘기의 그럼 결론은 뭘까요? 그쵸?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그쵸? 이런 것처럼 금을 캘 생각이 아니라 금 캘 사람을 등쳐먹을 생각을 해라. 이런 게 아니라요. 생각의 전환인 거죠. 그치? 모든 사람은 다 금 하나에 몰두하고 있을 때 금 외에 사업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주변을 넓게 봐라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금 캔 사람을 등쳐먹으려고 하지 마라. 등쳐먹어라. 이런 게 아니라요. 알겠습니까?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동 많이 였습니다. 다시 필수! 네, 잘 들으셨나요? 예, 이번에 과학 시간에는 역사 스토리텔링 시간이었습니다. 재밌게 들으셨죠? 문제 있습니다. 그럼 다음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굳기입니다. 굳기. 그림 1-12와 같이 방해석과 석영을 서로 긁어보면 방해석이 긁혀 흠집이 생기는데 이는 방해석이 석영보다 무르기 때문이다. 이처럼 광물의 단단하고 무른 정도를 굳기라고 합니다. 그럼 실험 보시죠. 네, 요번엔 굳기입니다. 굳기에선 지금 교과서에 나온 대로 방해석과 방해석입니다. 방해석. 네. 방해석과 석영입니다. 석영. 예, 석영 두 개인데 두 개를 굳기라는 건 단단한 정도이기 때문에 두 광물을 그냥 이렇게 비벼줍니다. 비벼줄 때, 자, 보다시피 석영은 그냥 괜찮은데요? 이 다 가루 묻은 거 다 방해석 겁니다. 방해석이 다 갈라졌죠? 그러니까 결국 둘 중에 누가 더 단단합니까? 바로 석영이 되는 거죠. 이런 걸 가지고 굳기라고 합니다. 방해석이 졌습니다. 족밥이구만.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냥 단단한 정도니까 얘가 방해석이 더 무르다는 걸 실험으로 증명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그러니까 긁었더니 역시나 방해석이 막 긁혀가지고 바닥에 먼지, 흰색 알갱이가 붙여진 거 보셨죠? 예, 이런 게 바로 굳기 정도고요. 굳기는 원래 교과서에 나오지 않지만 1에서부터 10까지 단계가 있습니다. 그걸 모스 굳기계로 하는데 1에서부터 10까지 해가지고 광물의 단단한 정도를 나타낸 것도 있습니다. 다음은 염산 반응입니다. 석영과 방해석은 색이 비슷하여 구별하기 어렵다. 이때 묽은 염산을 떨어뜨리면 석영은 거품이 발생하지 않고 방해석은 그림 1-13과 같이 거품이 발생해 구별하기 쉽다 라고 합니다. 그럼 방해석에 거품이 발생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실험은 묽은 염산과 방해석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일단 방해석입니다. 방해석을 준비했고요. 염산을 하기 때문에 실험의 위험성 때문에 안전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 방해석에 일단 물을 뿌렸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세요. 물을 뿌려주면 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쵸? 보시다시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묽은 염산을 뿌려주면 염산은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묽은 형태로 아주 묽게 해서 사용합니다. 손에 직접 땀하지 안 돼요. 뿌려주면은 보십니까? 기포 발생하는 거? 오, 기포가 발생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네. 묽은 염산과 만났을 때 방해석은 이렇게 기포가 발생합니다. 알겠죠? 기품. 네, 잘 봤습니다. 다음, 한편 자철석에는 자성이 있어서 그림 1-14와 같이 쇠붙이로 된 작은 못이나 클립이 달라붙는다 라고 하는데요. 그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보세요! 네, 요번엔 금속의 자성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자철석입니다. 자철석. 말만 딱 들어도 철이 들어있을 것 같죠? 그래서 얘가 자성을 띠고 있는데 지금 쌤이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는 이 클립이 붙나 안 붙나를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학교에 있는 자철석이 좀 자력을 많이 잃어버린 상태라서 눈에 보이는 이 붙네요. 깜짝이야. 예, 붙죠, 여러분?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붙었는데 갑자기 붙네요. 예. 자철석 지금 자석의 힘을 띠고 있죠. 그쵸? 근데 그렇게 힘이 그렇게 강력하지는 않아요. 살짝 붙는 정도의, 그쵸? 이렇게 했을 때, 다시 또 힘을 또 잃었습니다. 선생님, 이거 뭐 기울인 거 아니에요? 이렇게 했을 때 떨어질 정도의 약간 힘이 약해요. 그래서 이거보다 좀 강력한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얘가 자석을 띠고 있다면 당연히 자석에 잘 붙을 수 있겠죠. 그래서 네오디움 자석을 준비했습니다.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영구 자석이라는 네오디움 자석입니다. 네오디움 자석 엄청나게 세요. 어우, 이게 힘, 소리 들리시죠? 얘를 했을 때 이렇게 강력하게 붙습니다. 쌤, 다 붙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다른 애를 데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갈리고 눈물을 흘렸던, 예, 얘가 누구죠? 방해석입니다. 방해석은 붙을까요?
안 붙습니다. 뭐 다른 돌멩이 갖고 와도 안 붙습니다. 다른 돌멩이 갖고 와도 안 붙습니다. 보통의 돌멩이 갖고 와도 안 붙고요. 안 붙어요. 그쵸? 하지만 이런 많은 돌멩이들 사이에서 쌤이 엄청난 힘을 주겠습니다. 자, 강력한 과학자의 힘으로 자성이 생겨라. 자성이 생겨라. 이야. 그럼 자성이 생길까요? 자성이 생겨야 됩니다. 광물 두 개가 있습니다. 얘는 딱 봐도 자철석이 아닙니다. 알겠죠? 자철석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이게 자철석이죠. 그쵸? 아이씨. 과연 자석이 생겼을까요? 보겠습니다. 붙어라. 자, 반대로 했습니다. 어우, 붙었습니다. 아니, 이게 웬일인가요? 자, 너도 생겨라. 어우, 엄청난 자석이 생겼습니다. 지금 주문을 외우니까 자성이 없던 광물에 지금 자성이 생겼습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아, 이런 대단한, 뭐야. 죄송합니다. 그냥 재밌으라고 해봤어요.
네, 잘 봤습니다. 자철석의 자성 봤는데요. 쌤이 잠깐 그냥 좀 웃겨보자고 이렇게 돌멩이 뒤에다가 자성을 붙여가지고 좀 이렇게 페이크를 썼습니다. 그냥 웃겨보자고 한 거지 뭐 속이려고 사기꾼은 아니니까요. 예, 귀엽게 봐주세요. 그럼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워활동입니다. 광물의 특성 관찰하기입니다. 지금 나온 교과서의 내용에 다 실험을 이미 했고 쌤과 함께 봤습니다. 그래서 직접 하지 않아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책에 곳곳에 찾아보면은 힌트, 힌트, 힌트 보면은 색, 색, 색 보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그걸 토대로 해가지고 정리하기를 완성해 주세요. 알겠죠? 마지막 배운 내용 정리하기입니다. 1번 광물갑의 색을 좋은 색이라고 합니다. 2번 광물의 단단하고 무른 정도를 굳기라고 합니다. 3번 휘석, 각섬석, 자철석이 섞여있는 광물 상자가 있을 때 자철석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써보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당연히 그쵸. 자성을 확인하면 되겠죠. 금속 쇠붙이가 붙는지 안 붙는지 확인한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스스로 평가하기입니다. 암석이 광물로 이루어져 있음을 말할 수 있습니까? 네. 실험을 통해 광물의 특성을 관찰할 수 있습니까? 네. 실험에서 묽은 염산을 사용할 때 안전에 유의하였습니까? 안전했죠? 옷도 입고 다 했죠? 네. 예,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쌤 유튜브 채널 만든 거 아시죠? park똥샘이라고. 지금까지 들은 수업을 다시 듣고 싶은 사람들은 유튜브에 가서 PARK 똥쌤 해서 검색하면 나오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듣고 나서 좋아요, 이건 안 합니다. 안 해도 돼요. 쌤 그렇게 해도 뭐 조회수가 어마어마해가지고 제가 유튜버가 될 생각은 없습니다. 다만 다시 기억이 안 날 때 한 번쯤 더 보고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눌러주면 고맙고. 마음의 소리가 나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